자, 에이비이가 십팔, 에이비가 여기가 십팔, 에이이디가 육. 아, 근데 우리 이런 그림 참 많이 봤어요. 그죠? 여기가 이렇게 평행하니까 요 위에 있는 에이이디와 밑에 있는 씨이비, 그죠? 씨이비는 닮음이에요. 그죠? 응. 그러면 지금 여기가 육이라고 하고 여기가 십팔이면 분명히 삼각형의 꼭지각이 같으니까 길이의 비랑 넓이의 비랑 같으니까 여기가 삼 대 일이야. 어, 요거 봤지, 그지? 어. 그러면 요 위에 있는 삼각형하고 여기 아래에 있는 삼각형하고 여기도 닮음의 비가 삼 대 일이야. 에이이디를 먼저 썼으니까 얘가 일 대 삼이라 그래야죠. 얘가 더 큰 거니까. 그럼 넓이는 여기가 육이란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넓이는 일, 일의 제곱 대 삼의 제곱으로 가서 일 대 구가 되는데 요 위에 넓이가 육이니까 얘는 똑같이 육을 곱하면 오십사야. 그래서 씨이비라는 이 넓이가 오십사야. 오십사. 음. 그러면 봐. 여기 에이비씨와 또 뭐 비씨디는 넓이가 같아. 그럼 가운데 비이씨를 쏙 빼내면 여기는 똑같이 십팔일 수밖에 없어. 그래서 에이비이와 그 다음에 여기 디이씨, 디이씨는 같다. 넓이가. 이거 같다라는 건 넓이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같은 거지. 그죠? 그 다음에 비이와 이디는 삼 대 일이라는 것까지 얘기했어요. 그 다음에 씨이비는 오십사라는 것도 얘기했어요. 자, 그러면 이제 네 번째 이게 이제 문제야. 이게 뭐냐 하면 이비에프라는 것은 이, 이비에프가 얼마냐 그랬는데 아까 우리 이 씨이비가 오십사여서 이 전체는 그죠? 그런데 이거 봐. 지금 요쪽이 십팔인데 요만큼 하고 지금 요렇게 생긴 넓이하고, 응? 요 넓이하고 요 넓이하고 같죠? 그렇잖아요. 밑변의 길이가 같고 여기 평행하니까 높이가 같잖아. 얘는 뭐로 해줄까? 까만 걸로 해줄까? 이렇게 까만 걸로 할까? 이렇게? 그래서 <clears throat> 이쪽이 지금 봐봐. B, F, D랑 B, B, C, E랑 같은 거야.
그렇지. 그런데 지금 봐. 이렇게 생기면 비에프디 넓이가 얼마가 된다고? 비씨이랑 같은 거니까 내가 오십사야. 오십사. 그치? 근데 오십사인데 이거를 삼 대 일로 나눌 거잖아요. 똑같이 삼 대 일이라며. 그치? 그러면 요만큼은 오십사를 가지고 네 조각 중에서 한 조각이란 말이야. 요 위에 있는 얘가. 그죠? 어, 아니면 뭐, 세 조각 할까, 세 조각. 그러면 비에프이에 해당돼. 그죠? 비에프이. 그 말 이해가지? 그럼 세 조각 하자. 그러면 약분하면 이 되고, 여기 약분하면, 어, <clears throat> 이는 사, 이, 칠에 십사. 그래서 이분의 삼, 칠에 이십일, 이십일이라니까? <laughs> 그 다음에 이, 삼은 육, 팔. 맞잖아. 팔십일 맞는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이제 얘 봐. 아까 E, 여기 봐. 이씨디 이거 십팔이었어. 그치? 십팔. 근데, 어, 지금 이씨디의 오분의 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십팔의 오분의 사는 오분의 사, 팔에 삼십이, 칠십이야. 그러면 오분의 칠십이가 누가 돼야 되냐면 이에프씨야. 이에프씨 요거란 말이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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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그죠? 근데 얘가 바로 아까 누구랑 같았어요? 여기서 이렇게 생긴 이거랑 같았잖아요. 이렇게. 그죠? 이게 같은 거잖아요. 이거. 그럼 이거는 지금 이 전체 비에프디의 비에프디가 오십사였어. 그죠? 어. 이 오십사의 네 개 중에 한 칸이잖아. 이게 삼 대 일이니까. 네 개 중에 한 개 하면 이하고 이분의 이, 이는 사, 이, 칠, 이분의 이십칠이야. 안 맞잖아. 그래서 얘는 안 맞는 거야. 그래서 옳지 않은 것은 오 번. 이렇게 되는 거야.